안녕하세요. 줌인부동산티비 박은하 소장입니다. 오늘은 고령군 운수면에 위치한 촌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매물 현황표부터 보겠습니다. 토지 면적 대지 백이십일 평에 목장용지 팔십육 평으로 총 이백칠 평입니다. 건물 면적은 현재 대장이 없는 미등기 건물로 대략 한 약 이십 평 정도 되어 보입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내부 구조는 거실 및 주방, 욕실, 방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이며 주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 특징으로는 고령아이씨에서 십 분, 운수면사무소에서 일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아스팔트 도로를 접하며 주차는 별도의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도로보다 지대가 높고 자연석과 조경수로 만들어진 멋진 정원과 주택 뒤쪽으로 텃밭도 잘 만들어 놓았습니다. 건축물 대장이 없는 미등기 건물이지만 건축법 제정 이전에 지어진 주택으로 불법 건축물은 아닙니다. 매매가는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줌인부동산티비 채널을 구독하시면 최신 영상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 현재 현장 영상은 내부 동영상만 있는 점을 참고하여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고령군 운수면에 위치한 촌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령아이씨에서 십 분, 운수면사무소에서 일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진입도로 현황은 차 한 대는 충분히 드나들 수 있는 아스팔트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주차는 별도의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본 매물은 마을 가운데에 위치하며 매물 가운데에 도로를 두고 두 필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한 필지는 대지 백이십일 평이며 또 다른 한 필지는 목장용지로 팔십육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 백이십일 평에는 주택이 있으며 도로보다 지대가 살짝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정원에는 자연석과 잔디마당, 조경수가 잘 어우러지게 정원을 잘 가꾸어 놓았으며 주택 뒤쪽으로 텃밭도 잘 만들어 놓았습니다. 현재 주택은 건축물 대장이 없는 미등기 건물이지만 건축법 제정 이전에 지어진 주택으로 불법 건축물은 아닙니다.
주택 건너편의 목장 용지에는 창고시설이 지어져 있으며 현재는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택은 대장이 없어 정확한 면적은 알 수 없으나 약 스무 평 정도로 보이며 내부 구조는 거실 및 주방, 방 두 개, 욕실 한 개 구조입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을 향하고 있으며 난방은 기름보일러 방식입니다. 대구 인근 세컨하우스나 거주용 주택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계속해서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 이상으로 고령군 운수면에 위치한 촌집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매물 접수 및 중개문의 환영합니다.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또 다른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줌인부동산티비 박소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